안녕하세요. 윤찬홍 티비입니다. 오늘은 어항에 물고기를 좀 넣으려고 물고기를 많이 많이 샀습니다. 총 이만 오천 원이고요. 자, 바로 으짜, 이 물고기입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이 볼 같은 거는 모스볼이라고 새우들이 아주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하나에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노란 색깔 같은 이 핑크 색깔 같은 얘들은 다 성체가 될 때까지 이 년이 걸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빨판같이 생긴 이 녀석은 오토싱이라고 청소를 아주 잘하는 물고기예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얘들 빨판이 너무 강력해서 이런 비닐봉지를 택했을 경우 이 얘네들이 떨어졌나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위에 둥둥 떠다니는 얘는 뭐, 전, 뭐 수초 같은 아래 뭐 산다 하면은 이런 얘들은 사지 마세요. 봐봐, 이렇게 접착력이 너무 강력해가지고 이게 다 빨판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자, 이걸 어항에다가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항에 왔는데요. 여기 뭐가 둥둥 떠있죠? 이거는 수족관 사장님이 서비스로 준 거라 저 이름은 몰라요. 근데 여기 물고기 같은 뭐 그런 게 있죠? 얘네들은 램프아이라고 이렇게 눈이 반짝반짝. 저기 뒤에 있는 새우가 보이시나요? 여기 확대해 드릴게요. 이 새우 보이시나요? 새우. 이 새우는, 아, 또 쓰러졌다. 이 새우는 이름이 골든백이라고 아주 아주 예쁜 조개입니다. 일명 노, 노랑이 새우라고들 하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제 어항입니다. 자, 엄청 크죠? 걸이식 여과기고요. 저희 이게 스탠드가 여기 이런 모스 사, 모스, 자, 반드시 새우를 살 때는 모스가 필요합니다. 이런 부착된 모스입니다. 이건 끈으로 묶은 거예요. 모스는 절대 하지 않고 그냥 아, 샤, 가위.
무서워. 덜덜덜.
자, 이제 여기를 잘라보겠습니다. 아이고, 또! 아우,
왜 자꾸 쓰러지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제가 잡고 있을 테니까 걱정. 자, 이제 여기를 자르고
안 잘라진대.
잘라지고 있어요. 어, 씨.
어, 그네요. 살살 해야 돼요, 근데. 오, 살 색깔이 왜 이런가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어, 살 색깔.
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장미
지금 어딜 찍고 있는 거죠? 자, 여기 구멍 뚫었고요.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테스트를 하냐? 바로 자, 여기. 자, 여기다가 자, 이 물은요. 여기 있는 이 물은 어항에 써온 물이에요. 이 물과 섞어주기 위해서죠. 이 물고기들은 저 물에 물맛 때문에 식혀주긴 했는데 그래도 이런 걸 이런 걸 하면은 더 더 건강해지기 때문에 뭐 어쩌고저쩌고. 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땅에 집어넣으면 절대 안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실수라도 하면,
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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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어, 안 나오죠? 왜 안 나오는 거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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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모스볼이 안 나왔어, 한 마리.
그럼 집어서 하죠?
잠깐만, 잠깐만요.
집어서 하면 안 될까요?
어?
아니면 집게?
집게 타임.
그게 집게예요?
아니요, 그냥 그런 거죠.
오, 모스볼이 둥둥 뜨는 줄 알았는데 어딘데?
자, 이런 거 다 넣고요. 버려버려, 이제. 손 씻고 올게요.
어, 여기 있습니다.
어, 잠깐만! 아, 아니었구나. 그냥 모스볼인 줄 알았네요.
뭐래요?
자, 이렇게.
음.
자, 이렇게. 모스, 모스볼, 이름 정체모를 그런 거고요. 자, 여기, 알지네이터, 뭐 어쩌고 저쩌고. 이름이 뭔지 모르겠고요. 자, 여기 이런 데 숨어 있네요. 자, 이런 걸 섞어주기 때문에, 음, 교감 시도? 교감? 아, 안 되네. 그럼 분홍색 물고기가 교감? 어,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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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안 나오는데요?
시끄럽고. 오, 왔다, 왔다.
어디서?
어, 다시 와. 오라고.
그렇게 집어는 안 나온대요. 안 나온대요.
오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스트레스 줘버렸네. 자, 이제 그만하고, 교감은 그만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삼십 분간 있을게요.
저도 한번 만지고 싶어요.
아, 절대 안 돼.
하...
자, 지금 물, 지금 물 섞어주는데 다 했어요. 지금 잠시 멈춤이었지만, 지금 잠, 자, 그냥 빨리 지나가고 보이겠지만, 제가 멈추고 그냥 다 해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다 됐고요. 자, 이제 이거를 어항에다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항에 왔고요. 자, 여기 옆에 바로 여항, 어항입니다. 자, 이제 이걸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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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그게 뭔가요? 이름을 알려주시는 게.
뜰망입니다. 자, 이제 이걸 하나하나 잡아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아, 제 티비가 잠깐 시끄럽네. 잠깐만요.
자, 티비를 끄고 왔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잘 찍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 이 이름이 알지네이터였던가?
아니요?
이름 뭐예요?
체리 뭐였는데?
아니, 체리 아니고.
아, 까만이요?
예. 알, 오토싱, 오토싱, 오토싱.
이름 모르겠어. 아, 맞다, 맞다. 어떠신?
아, 얘네 벽을 붙, 일단은 노란 애들부터 잡도록. 어? 한 마리 잡혔네?
어디요?
여기 잡혔잖아요.
쟤네 색깔이
어디요? 못 봤는데.
핑크색인데 핑크색으로 안 보인다. 얘네 일단 잠깐 빼줄게.
어, 다 찍고 있는데요.
자, 얘, 얘네들은 새끼입니다. 자,
발이 보여, 아.
어? 안 넣어졌네?
빨리 보여주십니다.
뒤집어.
갔나요?
아, 고 됐고, 잠깐만요.
어, 여기 한 마리 들어왔군요.
자, 이제 요걸, 요걸 빼줘. 빼줘야 돼, 이거를.
여거는 우리 음음입니다.
수초입니다.
내 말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수천대 왜, 응, 응, 입니다.
이니.
자!
우리 엄마입니다.
시끄럽고요.
<laughs>
자, 이제 이렇게.
여기
자, 이거를 한 마리씩 잡아야 되겠다.
물고기 조심.
두 마리.
도대체 언제?
아니, 그런 것도 고생이야, 다.
쟤네들이
경험이지. 두
얘 오토심
이름이
마리.
먼저 잡아줘, 오토심.
오도싱이 안 잡아줘. 아, 이따가 잡을 거예요.
어, 빨판이 좋아서 안 잡아준대.
어떠신? 어떠신 왜 잡으려고 해?
어, 잡, 어.
오, 잡았습니다. 오, 이게 빨간 네, 잡았습니다. 세개 손 봐볼까요?
두 마리, 세 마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옮겨가야겠죠? 음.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더 가까이서 보려면 이게 보입니다.
이거 엄청 빨라. 그래서 벽에
짜자자잔.
헛, 저 숟가락 건포.
붙었을 때야 돼.
자, 손가락 감각이 뭐냐가, 응? 아, 손가락을 해가지고 하는 거군요.
이거 위에 있는 둥둥부터 꺼내야겠다. 둥둥이.
둥둥이? 이름이 둥둥이 아닌데.
어, 어! 아,
오, 아, 깜짝이야. 오, 한 마리 잡았고요.
아,
빨리. 어. 안 돼.
네 마리.
네.
자, 지금 네 마리째 한번 넣은 겁니다. 물 좀 튀게 좀 말아주실래요? 자꾸 물이 튀네요.
아, 그냥 차라리.
그냥,
어, 찌를 뻔했다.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얘.
어, 들어가니까 예뻐.
그쵸? 어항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우와, 엄청 예쁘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일단 그 잡는 모습부터 찍어야 돼.
뭐야, 누구한테 말한 건가요?
당신한테 말한 겁니다.